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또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틀 전에 농심에서 새로운 너구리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이틀 전에 농심에서 볶음 너구리가 나왔습니다. 네, 이 볶음 너구리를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홈플러스에서 20주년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저렴한 이런 먹거리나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천연사이다가 500원입니다. 초밥이 하나에 390원입니다. 네. 그리고 옛날 과자가 1+1 1990원짜리 1+1 행사 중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볶음 너구리와 이 간단한 후식을 준비했습니다. 네, 후식. 네, 그리고 제가 즐겨 먹는 500원짜리 칩스, 볶음 너구리를 한번 같이 드셔보시죠. 네, 일단 볶음 너구리 하나를 꺼내 보겠습니다. 볶음 너구리는 봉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뭐라고 써있냐면 볶아 볶아 달달 볶아라고 써있네요. 다시마도 들어있고, 정확한 조리법이 맛의 비밀이랍니다. 물 600ml 3컵 정도를 끓인 후 면과 해물 야채 건더기를 넣고 5분간 더 끓인답니다. 네. 물을 끓인 후 면과 해물 야채 건더기를 넣고 5분간 더 끓이고 불을 끄고 물 5숟가락 정도를 남기고 따른답니다. 네, 물을 거의 따라낸다는 거죠. 그 다음에 면에 볶음 해물 스프와 볶음 고추 조미유를 넣고 중간불로 30초 정도 볶은 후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나온 지 이틀 됐다고 합니다. 이틀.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다음 해물 야채 건더기, 볶음 해물 수프, 볶음 고추 조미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마트에서 잠깐 보니까 이 볶음 해물 야채 건더기 보니까요, 한번 뜯어볼게요. 어떤 게 들어있었냐면 아주 귀여운 게 들어있었습니다. 아주 귀여운 너구리가 들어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생긴 너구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이렇게 생긴 너구리. 너구리가 두 마리. 또 있나? 너구리 세 마리. 너구리 네 마리. 너구리 네 마리. 너구리 네 마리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귀엽죠? 네. 너구리 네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뭔가 이 고기도 되게 큼직큼직해 보이는 고기, 다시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어떤 맛인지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물을 끓일 때 같이 이걸 넣고 끓이겠습니다. 너구리가 머리만 둥둥 떠다닙니다. 물이 끓으니까 면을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끓이는 방법은 짜파게티 끓이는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얘가 정말 귀엽네요. 면이 다 익은 것 같습니다. 네, 물을 버리고 오겠습니다. 볶음 해물 수프를 넣고 볶음 고추 조미료를 넣고 비빕니다. 고춧가루 냄새가 나네요. 고춧가루 냄새. 매콤한 고춧가루 냄새가 납니다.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릇에 좀 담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네요. 너구리를 맨 위에 4마리의 너구리가 있었습니다. 너구리 사형제. 한 마리는 어디 갔을까요? 한 마리는 안 보입니다. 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뭔가 볶음 짬뽕 비슷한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자, 이게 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무엇인지. 고기 같은데 무슨 고기지? 뭔가 게맛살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그 다음에 얘는 소고기 아니면 돼지고기인 것 같습니다. 고기 맛이 나네요. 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인지. 그렇게 맵지 않네요. 맵지 않습니다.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그렇게 맵지 않습니다. 맵지 않고 달달한 맛이 납니다. 달달한 맛. 달달하고 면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고추장 맛이 좀 난다 그래야 하나? 고춧가루 맛? 고춧가루 맛. 아무튼 고추장 맛이 좀 나고, 그리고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390원짜리 초밥입니다. 초밥. 광어 초밥. 초밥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달달한 맛입니다. 달달한 맛. 그리고 이런 고기들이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고기, 당근.
이 오렌지색 고기는 어떤 고기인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해물 종류 같은데 어묵 같기도 하고 뭔가 게, 꽃게 알 같기도 하고 아무튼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 자, 드디어 너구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구리, 너구리, 귀여운 너구리, 귀여운 너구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 마리. 너구리 한 마리 몰고가세요 라는 CF가 생각나네요. 한 마리 맛있네요. 너구리도 되게 부드럽네요. 되게 부드럽습니다. 너구리가 네 마리. 네, 너구리 4마리를 모두 잡아먹었습니다. 네, 다시 초밥을 한 개 까서 두 개를 다 까야겠습니다. 다 까고 간장과 함께 맛있게 먹겠습니다. 얘는 게, <clears throat> 조개살 초밥. 3월 3일부터 3월 28일까지인가 홈플러스 20주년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가보니 저렴하게 파는 여러가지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천연 사이다는 500원. 사이다를 좋아하시는 분은 홈플러스에 가시면 천연 사이다를 500원에 드실 수 있습니다.
고기가 되게 큼직큼직하네요. 이게 보기에는 되게 매워 보이는데 하나도 안 매워요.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건더기만 많이 남았습니다. 되게 고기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숟가락으로 먹어야겠어요. 고기를 씹는 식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건더기 수프가 훌륭하네요. 면도 되게 부드러운 것 같고 건더기도 되게 많고 너구리도 4마리나 들어있고 고추장 맛인지 고춧가루 맛인지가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짜지 않습니다. 짜지 않고 살짝 매콤한 정도? 살짝 매콤합니다. 맵지도 않고 살짝 그냥 매콤한 정도. 하나 가지고는 양이 적네요. 한 2개 끓일 걸 그랬네요. 이 볶음 너구리는 맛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부드럽고 여기에 뭔가 해물 같은 거를 더 곁들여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얘가 짜지가 않기 때문에 다른 재료를 넣었을 때는 조금 싱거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재료를 많이 넣는다면 아마 소금이나 간장 같은 거를 넣고 끓여줘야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너구리, 이 너구리가 4마리 들어있습니다. 네. 네, 맛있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가격은 원래 4개가 들어있나 봐요. 4개가 들어있는데 4 플러스 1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4,000 얼마 정도 하는 것 같았는데요. 4,000 얼마. 새로 나온 라면은 다 이 정도 가격 하는데 지금 홈플러스에 가시면 이렇게 조금 할인해서 4 플러스 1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농심 볶음 너구리 어설픈 먹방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얘는 바나나 맛이 나는 바나나입니다.